와, 와, 참 대단하군. 아, 어이구, 이거 봐라. 와, 이게 새로운 레고 같은데. 어이구, 어이구, 레고 써있고요. 이것도 만들 수 있고, 이것도 만들 수 있다. 이거 요게 메인이다. 요런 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, 하, 해보도록 하죠. 아이고, 언제 다 하냐. 어, 별로 무겁네요. 하, 진짜 해볼게요. 아유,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볼게요. 야, 아유, 아이고, 다 만들었고요. 아유, 언제적 술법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게요. 일단 가보죠. 이거는, 아, 이거는 음, 그냥 보는 재미밖에 없네. 멋지군요. 진짜. 일단 음, 그렇군요. <laughs> 요즘은 리뷰가 이상해졌어요. 할 말이 없군. 여기는 이렇게 짤막하게 어디냐, 아이언맨. 아, 초점, 어, 초점 불편. 일단 아이언맨이라고 써져 있고요. 여기 눈까지, 눈 두 개랑 파란 색깔 어두운 배경과 아이언맨의 빛깔 나는 빨간 부분. 아, 이거를, 아이고, 씨. 아! 음, 이거를 제대로 리뷰하기 위해 다른 아이언맨 레고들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 모였는데요. 어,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. 음, 여기에는 일단 맨 첫 번째 아이언맨 피규어. 어, 그거죠. 미니 피규어라고 하죠. 퀄리티는 여전히 엄청난, 뒤 봐도 어, 멋진 그런 피규어 아주 있고요. 두 번째는 좀 더 큰 size up된 헐크버스터. 아이씨, 초점 진짜, 씨. 커갖고 초점 맞추기도 힘들어요. 여기 부분은 스티커를 좀 붙이면서 또 멋진 헐크버스터의 모습을 보여주고요. 어? 일단 세 번째, 아이고, 최근 나온 아이언맨 대가리 피, 얼굴 피규어 리뷰까지 했었죠. 조회수 안 나서 기쁩니다. 레고 어벤져스 아이언맨. 어, 아이언맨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. 아, 이 친구, 어, 씨, 카메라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레고 스토어 직접 가서 사왔고요. 퀄리티도 꽤 괜찮아요. 얼굴 빼곤. 이렇게 밑에는 허전하고요.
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평범한 장식용 피규어라고 보면 되고요. 아우씨, 대가리 겁나 커. 마지막 아이언맨 액자. 이 아이언맨 스튜디오는 여기 어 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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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손 부들부들거려. 아씨, 아, 일단은 이렇게 담아놓은 것들로 쭉 만들어진 따란딴 아이언맨. 여드름 난 것 같아 보이는데 나만, 나만 그런가? 음, 요런 부분 여드름 유발. 환공포증. 음, 일단은 이렇게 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. 아이씨, 떨어져. 어, 엄청나다고 보면 되는데 가격까지 엄청. 어, 그래서 이번 레고 끝!